안녕하십니까, 소림사 수제자입니다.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스토리지라는 코인입니다. 우선 이 코인의 최근의 흐름들을 살펴보시면 이전에 윗꼬리가 나왔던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하면서 사천오백 원 부근까지 상승을 하고 하락 중이죠. 지금 이천팔백 원에서 다시 한번 오일선을 지켜주면서 장대 양봉이 우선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장대 양봉을 중심으로 기준을 보시면 되겠고, 삼분의 일 지점인 오일선을 이탈을 했을 때 이 중심선까지 조정이 나올 수가 있고, 여기를 이탈을 하면은 이제 이전처럼 하락 조정이 길어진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 지금 이 사천오백 원 부근에서 왜 윗꼬리가 두 번이나 나오고 매물대들을 해결을 하지 못했느냐 봤더니 이 구간이 쌍고점 구간이죠. 그래서 단기간에 시세 분출했던 구간을 다시 한번 올라왔지만 또다시 윗꼬리가 나오면서 힘을 쓰지 못하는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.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상 흐름도 이 윗꼬리가 나왔던 구간의 매물대들은 이전에도 그렇고 지금도 강하기 때문에 쉽게 올라올 가능성이 아직은 좀, 좀 시간이 걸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,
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.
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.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.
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. 십이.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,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.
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하락 조정이 나오면서 큰 폭으로 등락폭이 나오고 있죠. 변동성이 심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 스토리지 같은 경우에도 어렵게 올라온 구간에 다시 이탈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에는 최소한 삼천이백오십 원 부근 유지를 해줘야 되겠고, 월봉상 흐름으로 보면은 이전에도 이러한 시세 분출의 흐름이 나왔을 때 장대 양봉의 삼분의 일 지점을 이탈을 했을 때부터 하락세가 지속이 되었습니다. 매도의 힘이 강해지는 구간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봉상으로 보면은 삼천이백오십 원 부근, 이 오일선을 기준으로 지켜주느냐 지키, 지키지 못하느냐 여부에 따라서 방향성이 결정이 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스토리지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승 시에는 삼천오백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, 돌파 시에는 사천이백오십 원 저항대입니다. 하락 시에는 삼천이백오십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
우선 이탈을 하면은 당분간 반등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중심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스토리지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이라든지 코인 시장이 아직 확실히 방향성을 잡고 있지는 못하기 때문에 다음 주에도 변동폭이 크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